예, 앞서 여야 간사 간 합의를 저도 존중합니다. 다만 원래 그 손 서기관과 관련해서 여야 간사 간의 1차 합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정거래위원장이 여야 합의에 대해서 제동을 걸고 이것이 다시 변경되는 이 과정에 대해서는 좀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. 그 점과 관련해서 이유로 들었던 검찰의 고발이 돼서 수사 중인 사안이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두 가지 점에서 적절치 않다. 법이 정한 수사 중인 사안과 관련된 문제는 증인으로 채택된 사람이 본인의 방어권을 위해서 출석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그것을 존중해서 보통의 국감 불출석과 같이 처벌할 수 없는 것이지, 본인이 출석을 하겠다고 하는 경우에는 얼마든지 그 국회가 증인으로 채택해도 해서 출석하는 것에 아무런 법률적 장애가 없기 때문에 이 수사 중이란 이유로 증인 채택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법리를 잘못 이해한 것이고 전혀 명분이 되지 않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로 이 사건 관련해서 애시당초 이 사건 관련된 공정거래위원장의 이 부당한 업무 처리와 청와대의 협의 문제, 그리고 국회 위증 문제 등과 관련해서 제기되는 문제의 본질을 호도하기 위해서 검찰의 고발 수사 의뢰를 한 것인데, 이런 것이 허용된다면 내부의 증언을 막기 위해서는 일단 고발부터 해놓으면 무조건 고발했다는 이유로 증인 채택을 거부하는 이런 안 좋은 선례가 남는다는 점에서 이 점과 관련해서는 추후 협의 과정에서 충분히 이 점이 짚어졌으면 하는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.
예. 그냥 참아주셔. 자, 그러면 주질의를 계속하겠습니다. 우리 노회찬 위원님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